어, 박스권 상단을 어, 돌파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몇 개 볼 건데, 어, 꼭 명심하셔야 될 게 돌파 매매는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 백 번 중에 한 번, 두 번 돌파할까 말까요? 굉장히 쉽지가 않고, 이 박스권이라는 건 사실 저가의 주식을 담기 위해서 박스권을 만드는 거죠. 변곡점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어, 보통 이제 그 변곡점을 크게 벗어나거나 이탈할 때 가격에 강한 이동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매매법들이 많이 어, 나오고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동국제약입니다. 박스권이 만 칠천 원부터 네, 거의 한 만 구천오백 원 정도 구간까지 있죠. 어, 박스권 매매하실 때 이렇게 짜투리는 여러분들 눈에서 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박스권이 형성되는 매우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가치평가가 만 칠천 원 밑으로 소비자들이, 투자자들이 용납을 안 한다는 거죠. 뭐, 어, 동국제약 만 칠천 원 밑으로 너무 싸 하게 되면서 반등이 나오는 거고, 반대로 고점에서는 물량이 왜 생기는 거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얘가 이만 원은 못 가겠지 하면서 여기서 매도세가 나오는 건데, 요걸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서, 어, 상승할 경우에는 강한 호재라든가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돌파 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고, 자, 보통 박스권 매매하실 때 그리고 주의하실 점들이 이렇게 상단에 걸쳐있는 종목들 중에 요거를 보셔야 돼요. 거래량이 없이 올린 주식을 보셔야 돼요. 거래량이 없이 주식들. 자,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보통 이 주식이 만 칠천 원부터 이만 원 구간대까지 보낼 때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필요했다면은 최근에는 꽤 작은 거래량으로도 이만 원 구간까지 왔죠. 요, 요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이 주가보다 저가의, 어, 주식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다. 어느 정도 매집이 되었다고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돌파를 좀 시도할 수 있는데, 여기서 거래대금 한번 보여주면은 전고점 구간에 돌파하면서 좀 시원하게 슈팅 한번 나올 수 있겠죠. 월봉도, 아, 주봉도 이제 거의 뭐, 어, 돌파하고 있고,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역삼각 수렴으로 천천히 예, 끌어올리고 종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 디와이 파워입니다. 디와이 파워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굉장히 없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다? 육 개월 이전에 한번 나왔던 요, 어, 신고가 돌파할 때의 거래량, 그게 거래량 한 번도 없이 조정이 나왔는데, 자, 박스권 어디 해야겠습니까 여러분들? 요 위에는 박스권 잡으면 안 돼요. 네, 이 주식이 오월부터 네, 십이월까지 돌파를 한 적이 한 번 거의 뭐 거래량 동반한 돌파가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지 않습니까? 여기서 거의 한 한 달 정도밖에 없었는데 나머지 여기를 박스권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럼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 원이 바닥, 예, 이고 어, 어디다? 만 삼천 원 구간대가 저항 구간대 한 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짧죠. 십 퍼센트 정도 구간대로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 없이 돌파를 네, 지금 다시 한번 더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된다. 이런 주식들은 거래량 없이 못 들어요. 여기서 뭔가 탕 터지면서, 어, 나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올 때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어, 세 번째로 보령입니다. 네, 보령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슈가 있죠. 요렇게 거래량이 동반될 때마다 슈팅이 나오는데 어디를 돌파하지 못합니까? 박스권을 만들어 놨지만은 그래도 정말 강한 저항은 요 구천오백 원이다. 예, 구천오백 원 구간대에서 웬만해서는 크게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 어, 넥스트 레벨이 좀 있다는 것들을 염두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돌파를 어, 시도하고 있고 거래량 없이 예, 고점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자, 그리고 어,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이제 급등이 나온 다음에 큰 거래량이 나온 다음에 예, 돌파, 돌파 했죠. 한 다음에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하락할 땐 거래대금이 안 나왔어요. 하락할 땐 거래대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의외로 빠르게 반등에 성공을 할 수 있었고 지금 상단을 돌파를 했습니다. 일단은 예, 상단을 돌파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단 돌파해가지고 우상향을 때릴 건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어, 좀 이탈하면서 어, 만 삼천 원 구간 조정 나올 건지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어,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좋겠죠. 만 삼천 원 구간대를 만약에 조정 나온다 그러면은. 근데 이번에는 박스권 돌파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어, 돌파를 추가적으로 하지 못하거나 여기서 이탈하게 될 경우 손절선을 굉장히 짧게 잡으면 됩니다. 예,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는 손절선을 좀 짧게 잡으셔야 된다는 점들도 어, 꼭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에스비비테크입니다. 자, 이거는 돌파를 했어요. 제가 지금 네, 올려드리는 내용도 좀 이해하셨나요? 돌파를 이제 천천히 시도하다가 올라간 애들을 보여드리고 있죠. 돌파를 했어요. 네, 돌파를 했는데, 자, 보시면 얘도 이렇게 크게 거래량 두 번 보여주다가 돌파할 때는 거래량 없이 돌파하죠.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얘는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주봉 월봉을 깨야 돼요. 예, 주봉 월봉상으로 돌파 그림이 너무 좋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더 적습니다. 예, 그냥 돌파할 경우에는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 얘는 돌파를 이미 했기 때문에 오히려 리스크가 적어요. 그리고 돌파를 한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올 때 어디를 대응하면 됩니까? 요 삼만 오천 원 저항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또 대응하면 되기 때문에 손절 라인 잡기도 좀 쉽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일봉을 넘어서 주봉으로 만약에 열린다면 오만 원까지 주가가 또 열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엘에스 마린 솔루션입니다. 아, 엘에스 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요 종목도 지금 돌파를 했는데, 아, 차트가 다 비슷하죠. 네, 뭐가 비슷합니까? 육 개월 이전에 큰 거래량, 그리고 최근에 한번 거래량 나왔는데 그 거래량 동, 어, 나온 구간을 거래량 절반으로 재돌파했다. 예, 매집이 되었다는 겁니다. 충분히 매집이 되어 올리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도 더 안전하다 오히려. 그래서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 천천히 거래량 없이 그냥 꾸준히 우상향하든지 아니면은 거래량 동반하면서 슈팅이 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 위주로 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좀 잡아드렸어요. 어, 지금 박스권 상단을 터치하려고 한 종목들, 한번 몇 번 돌파하고 실패하고 내려온 종목들, 아, 요거는 살짝 올렸죠. 살짝 올렸는데 거래량 없이 올린 종목들, 살짝 거래량 있으면서 올린 종목들, 레이크 머티리얼즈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렇게 올렸죠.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어, 없는 대신에 이미 돌파한 종목들, 네, 그리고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없는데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올라가면 점진적인 우상향, 거래량 나오면은 단기적인 우상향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이렇게 식으로 좀, 어, 이 돌파 매매 위주로 한번 봤는데, 그래서, 어, 돌파 매매가 좋냐 나쁘냐는, 어, 안전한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돌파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돌파 확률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적은데, 큰 슈팅이 나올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종목 특징이 뭐예요? 거래대금이 없죠 지금. 어, 최근에 여기서 거래대금 붙으면은 크게 터집니다. 이런 주식들은 계속 우상향을 때려버리거나, 그런 주식들이 최근에 뭐 디아이씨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노리시는 분들은 아, 충분히 한번 아, 공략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가능하죠. 분할 매수가 일 차, 이 차가 가능한 주식들이 이제 박스권이 나온 주식들이기 때문에 어, 박스권 매매를 한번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